안녕하세요. 사진 인화 좀 하려고 합니다. 후쿠오카에서 찍은 필름 사진을 인화해 봤는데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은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 텐진, 그리고 다카타 빵집에서 찍은 연유 바게트 사진, 그리고 나카스강 해질녘에 찍은 사진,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특히 일본에서는 돈키호테만 가도 일회용 카메라를 싸게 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필름카메라, 일회용 필름카메라 사기가 쉽지가 않은데, 일본에 이렇게 갔을 때 돈키호테 가시면 한 7,000원? 8,000원 정도에 33장 정도 찍을 수 있는 필름 카메라를 후지필름 걸로 저렴하게 사서 찍으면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여행에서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. 요즘은 휴대폰으로 많이 사진을 찍는데 이렇게 옛날처럼 필름 카메라로 찍어서 어떻게 사진이 나올지 모르잖아요, 인화를 했을 때. 그런데 뭔가 그걸 기다리는 두근거림 같은 걸 느낄 수도 있는 것 같고, 그러니까 휴대폰 사진 같은 경우는 뭔가 찍자마자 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뭔가 사진 하나하나에 대한 소중함 같은 건 예전만큼 안 느껴지는데, 이렇게 필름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은 계속 간직하면서 이제 남을 수 있는 거고, 필름 카메라 그 필터만의 고유한 느낌이 있어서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사서 이렇게 한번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제가 오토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지금 2019년도는 키워드예요. 그러니까 레트로에 대한 재해석. 서비스의 특급 문명이 또 특급 문명이 또.
빨리 가서 라운지에 아무도 안 가고 아무.
빨래 개고 죽이 있는데 막 야 어제 죽이. 근데 그거 알아? 이렇게 해가지고 아 괜찮아요 했는데 요런 차 어차피 바지랑 근데 다 먹은 것 같아가지고 지은이가 실수로 사진을 이렇게 살짝 그냥 어, 그래가지고.
근데 거의 안 나. 아, 미쳤다.
803 손님 주문하신.